안녕하세요. 하늘교육 교재연구소 과학팀입니다. 이천이십팔 학년도 수능부터 통합과학 체제로 개편됩니다. 가장 큰 변화 중 하나는 시험 시간이 사십 분으로 조정되며 문항 배점도 일 점 오 점, 이 점, 이 점 오 점으로 다양화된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아이의 과학교육은 어떻게 달라져야 할까요? 최근에 실시된 고등학교 실제 모의고사 문제를 바탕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문제는 오답률 사 위 문제입니다. 먼저 기역을 보시면 대물렌즈는 빛을 모으는 역할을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은 저희 실험과학 교재에서도 다루고 있는데요. 사진기를 만드는 실험을 통해 볼록렌즈의 원리를 배우고 자연스럽게 대물렌즈가 빛을 모으는 역할임을 이해하게 됩니다. 따라서 기역은 옳은 보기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니은은 거꾸로 선 상으로 보인다입니다. 역시 아까 만든 사진기로 창밖의 풍경을 보면 상이 거꾸로 보이게 되는데요. 이러한 경험을 통해 고등학교에서 이론적으로 배우지 않더라도 아이들은 이미 실험을 통해 자연스럽게 이 개념을 익히고 있는 셈입니다. 마지막으로 디귿은 달의 위상을 묻는 문제입니다. 역시 다양한 달의 모양과 위상을 실험을 통해 학습하게 됩니다. 문제에 제시된 달의 모양은 거꾸로 선 상태이기 때문에 실제 위상은 상현달이게 됩니다. 따라서 기역, 니은, 디귿이 모두 옳고 정답은 오 번이 됩니다. 어떠신가요? 고등학교 문제이지만 저희가 초등학교에서 익힌 개념만으로도 충분히 풀 수 있다는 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결국 통합과학은 중학과학의 심화 버전이고 중학과학은 초등과학의 심화 버전입니다. 때문에 초등과학에서 실험을 통해 익힌 과학 개념은 고등학교에서 올라가도 잊히지 않는 체화된 지식으로 남게 됩니다. 저희 하늘교육과 함께 새롭게 바뀌는 통합과학 체제를 현명하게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하늘교육 교재연구소 과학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